이건 뭐야? 손가락이 욕을 하고 있는데 라이터야? <laughs> 라이터를 들고 다녀. 담배 피고 싶을 때 라이터 불을 탁 켜면은 이게 올라오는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제이입니다. 여러분들께 고백 아닌 고백을 드리자면, 제가 생방을 켜놓고 저는 흡연자인 거를 공표는 했지만 많은 분들이 제가 담배를 피우는 거를 모르실 거란 말이에요. 뭐 간단하게 경력을 얘기를 하자면은 지금 제 나이가 서른여섯이에요, 한국 나이로. 근데 한국 나이로 치면은 그러니까 성인이 되자마자 스무 살 때부터 담배를 배워가지고 몇 년, 몇 년이야? 와, 몇 년인지 생각도 안 나. 십오 년 이상 태웠죠. 만으로 서른여섯이니까 그러면 한 십육 년, 십칠 년을 태운 거야. 아, 진짜 오래 폈어. 이게 몇 년 폈나 세기도 힘들 정도로 오래 펴가지고 제가 담배를 최근에 끊어야겠다고 생각을 든 게, 그 니코틴이 몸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 니코틴이 공급이 중단이 되면은 사람이 불안해지고 초조해져. 그래서 두 시간 뭐 세 시간 이렇게 지나면은 담배 생각으로 머릿속이 가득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가족들하고 어디 뭐 여행을 가고 놀러 가도 어떻게 하면은 담배 한 대 필까 그 생각만 하고 앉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삶은 내 삶이 아니다, 니코틴의 노예의 삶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긋지긋해가지고 끊어보자 라고 생각을 갖고 최근에는 이제 그 니코틴 패치를 붙이고 그 담배를 확 좀 많이 줄였습니다. 줄여갖고 평상시보다는 좀 덜 피는데 전자담배를 피고 있어요. 원래는 연초를 피다가 연초를 한 십오 년 피다가 한 일 년 정도 전자담배로 갈아타려고 계속 노력을 하다가 결국에는 갈아타게 됐어. 액상형 전자담배로. 근데 그 액상형 전자담배를 갈아탔는데 더 오히려 담배가 더 늘었어. 왜냐? 연초 생각이 자꾸 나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니코틴 흡입을 자주 하게 되고 나는 노예가 된 거죠. 그래서 안 되겠다, 이참에 끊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확 끊는 거는 금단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니코틴 패치가 꼭 있어야 되고 뭐 아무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금연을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아니면은 이 허한 느낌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금연용품들을 쇼핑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우선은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금연용품 한번 찾아봅시다. 야, 이건 뭐야? 캔코스 포 수소 산소 흡입기, 활성산소 제거, 면역력 증진. 야, 검색하자마자 뭐 신박한 게 나오는데? 담배 냄새와의 작별 인사, 부작용 없이 금연 성공, 무니코틴? 아니, 그러니까 흡입을 하는 건데 산소를 흡입을 하는 거야? 아, 이게 전자담배처럼 생겼는데 전자담배가 아닌가 봐요. 캔코스 포 제품 아직도 모르세요? 예, 몰라요. 처음, 처음 봤어요. 부담 없이 수소를 섭취하고 언제 어디서나 셀프 케어할 수 있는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디바이스 해가지고 전자담배처럼 굉장히 수상하게 생겼는데 수소를 발생해서 수소를 마시는 거야? 수소가스 일 분에 팔 밀리리터의 수소가스 발생, 수소를 섭취를 하는 거네요. 아, 근데 카트리지를 또 사야 돼? 이것도 돈 많이 들게 생겼는데. 아, 이거는 약간 비타민 담배 비슷한 그런 느낌인가 보다. 그러니까 액, 액상형 전자담배인데 무니코틴 액상을 피는 거랑 똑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아, 뭔가 되게 신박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구연산 나트륨 증류수, 결국에는 전자담배랑 이제 비슷한 원리로 무니코틴 액상을 흡입을 하는 거, 그런 느낌이네요. 근데 그 글리세린 들어간 그런 액상이 아니고 뭐 비타민이나 자일리톨 멘솔, 카테킨 그린, tobacco flavor. 아무튼 뭐 전자담배 비슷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말고 조금 이제 연기 없는 걸로 갑시다. 연기 없는 걸로. 진짜로 무해한. 저것도 무해하겠죠. 하지만 한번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연 파이프가 있어요. 식약청 허가 아로마 금연 파이프, 스틱 보조제, 금연초, 금연초 한갑 세 개짜리. 그래서 미향 아로마 금연 파이프래요. 뭐가 막 흡입이 돼서 연기가 나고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금연 파이프. 금연의 과정에서 오는 니코틴에 의한 금단 증상과 습관적으로 담배를 물고 빨고 손가락에 끼우던 습관이 오는 금단 증상도 미향 아로마 금연 파이프를 사용함으로써 인체에 무해하게 금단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아, 박하유와 그러니까 멘솔 느낌이 나는 아로마 금연 파이프인 것 같습니다. 금연 보조제고요. 일산화탄소도 없고 타르도 없고 니코틴도 없고. 이게 담배를 못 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 같은 경우에는 니코틴이 조금 더 뭐랄까 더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니코틴이 부족하면은 막 불안 증세가 막 좀 심하고 막 이러니까. 근데 어떤 분들은 요 이거 손으로 잡고 빨아들이는 요 맛에 중독이 돼가지고 담배를 자꾸 찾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니코틴 때문에 오는 금단현상은 있을 수 있을지언정 박하향을 이렇게 흡입을 하고 쪽쪽 빰으로써 빠는 행위에 대해서는 조금 허한 느낌을 덜하게 만들어줄 수는 있을 것 같네요. 아로마 금연 파이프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세 개에 칠천 원? 조금 비싸긴 하다. 니코틴 없는 전자담배, 아로마 금연 파이프 똑같네? 뭐야, 얘가 더 싸잖아. 진한 허브의 향, 담뱃잎 대신 허브잎으로. 이건 뭘까? 니코틴이 함유되지는 않았는데 미성년자는 이용할 수 없대. 타르 제거 필터. 이거는 담배에다가 진짜로 이거 꼽아서 피는 거네. 담배를 어쨌든 이거는 진짜로 펴야 되는 거잖아. 와, 이런 것도 있네요. 근데 아니, 담배 뒤에 필터가 있는데 그 필터 뒤에 필터를 또 꽂아. 그래가지고 담배를 흡입되는 거를 조금 줄여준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와, 금연용품 되게 많네요. 그러니까 이 페이지에서 이것저것 금연용품들을 파는 거야. 근데 아로마 파이프는 여기가 더 싸다. 세 개인 한갑. 일단 장바구니 담아놓고. 은단은 사탕 같은 건가요? 나 은단을 먹어본 적이 없어. 니코틴 프리 금연초. 은단이 제일 낫다고요? 은단도 사봐야겠다. 홍삼 은단. 이렇게 두 개 장바구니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신박해 보이는 게 없나? 비타민 담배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비타스틱 대용 무니코틴 앤드퍼프. 근데 이런 거 사서 피느니 그냥 무니코틴 액상을 사다가 피면 되잖아. 그러니까 무니코틴 액상 치면은 많이 나와요. 이런 데서 사면 된다고. 아, 근데 무니코틴 액상을 펴본 적이 없으니까 테스트 삼아서 하나 사볼까? 무니코틴 액상 일단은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소 금연 프로그램 같은 데서 주는 패치 효과 있다고? 아, 나 안 그래도 지금 패치 지금 패치를 안 붙이고 있어가지고 패치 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이제 니코틴 모자라네요. 그러니까 패치를 붙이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차피 담배는 계속 피우고 싶어 피우고 싶은데 담배를 참을 수 있는데 도움을 준다는 느낌보다는 제가 느끼기로는 이 패치는 담배를 안 펴서 짜증이 나는 거를 방지해주는 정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담배는 계속 피고 싶어. 피고 싶은데 담배를 안 피면 짜증이 나잖아요. 그 짜증은 덜한 느낌. 패치 붙이면 짜증이 나면은 주위 사람들한테 다 짜증내고 앉아있단 말이야. 가족들한테도 짜증내고 앉아있고. 그래서 그거는 방지를 해야 돼. 자, 또 뭐가 있나 봅시다. 이거는 뭐야? 니코틴 패치, 배출, 금연초, 약. 이건 뭐 알약으로 돼 있는데요. 금연 파이프 약국 니코틴 패치. 뭐 약 같은 건데? 전담 제거제 애프터스를 삼백육십오 일 이십오 시간 이십사 시간 건강하게. 그래서 이거는 뭔가 알약의 제형으로, 제형으로 돼 있는데 전담을 이제 몸에서 버려라. 딱 나한테 필요한 거네. 근데 제가 지금 전담을 못, 끊, 못 끊거든요. 모든 것이 차원이 다른 전담 제거제 사 점 영. 니코틴 함유가 안 돼 있고 전세계 전담 앤 아이코스를 나에게서 제거. 아, 뭔가 이게 말투가 왜 알리에서 많이 본 것 같지? 업그레이드된 탈취 효과 냄새까지 몸에서 제거. 그러니까 니코틴을 배출을 빨리 해준다는 건가? 체내의 민폐를 빼줘요. 그러니까 넣지 않고 뺀다. 니코틴을 빨리 배출할 수 있게 도와줘가지고, 아, 그래서 니코틴을 몸에서 빨리 빼줘가지고 금연을 도와줄 수 있는, 이게 되나? 니코틴이 빨리 빠지면은 더 피고 싶을 텐데 궁금하긴 하다. 일단은 장바구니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것도 광고 진짜 많이 나오더라. 금연 호루라기, 금연 파이프인데, 그래 이거 목에다 걸고 다니면서 요즘에 내가 금연의 키워드를 검색을 많이 하니까 인스타그램 광고로 이런 금연 파이프 광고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거 그래 이런 거를 목에다가 걸고 다니면서 쪽쪽 빨더라고. 효과가 있나? 어, 이것도 한번 궁금하다. 구미 금연 호루라기 은색으로 하나 사보자. 아, 아닌가? 은색보단 난 검정색이 나을래나? 그냥 빨기만 하는 거면은 그냥 빨 때, 그래서 이 느낌은 담배 빠는 느낌이 아니란 말이야. 아, 이게 아니야. 담배 빠는 그런 비슷한 정도를 만들려면은 빨대를 조금 눌러야 돼. 누르고 요 정도는 해야지 조금 담배 빠는 거랑 비슷한 정도의 압력으로 빠는 것 같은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호루라기가 만 오천 원. 명상, 호루라기, 우울증, 금연을 위한 명상용품. 이 빠는 게 압력이 어느 정도인가 이건 되게 궁금하다. 궁금하니까 한번. 어, 골드 실버밖에 없네. 에이씨, 실버로 일단 장바구니 담겠습니다. 더 땡기지 않을까? 아니 근데 이 빠는 그게 조금 중요한 그 중독 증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얘는 원 플러스 원인데 만 이천구백 원이야. 근데 얘는 생긴 게 조금 아까 거보단 퀄이 떨어지긴 하네. 뭐야, 얘는 아까랑 똑같은데 금연 보조제인데 세 개에 삼천팔백 원? 어이씨, 이걸로 사야지 그러면. 야, 이거는 무슨, 이건 금연초인가? 이건 담배 아니야 그냥? 시가 아니야 시가? 되게 시가처럼 생겨가지고 금연초인가봐요. 빅투스 블랙 화이트. 아, 수제 담배네? 이건, 이건 담배네? <laughs> 담배를 보고 있네. 이건 뭐야? 금단 호흡기, 금연 도움 호흡기. 근데 이걸 리뷰하려면 한동안 각각 써봐야 될 텐데 장기 프로젝트인데? 아니 아니 그 자리에서 그냥 해보고 어떤 느낌인지만 간단하게 얘기하고 끝. 담배가 참아지나. 그거를 나는 담배 피고 싶은 욕구가 계속 있기 때문에 참는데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정도는 판단할 수 있죠. 숨편기는 금연 보조제가 아닙니다. 숨편기는 오직 마음은 완전 금연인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금단 증상으로 불안, 초조, 예민, 공황까지 몰려올 때 이렇게 물고 호흡기야. 일단은 담아놓고, 이 호흡을 할 때 뭐가 다른가? 아, 나는 근데 이렇게 해서 이에다가 물고서 막 하면 불편해서 하기 싫을 것 같은데 느낌이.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것도 빨 때 약간 담배랑 비슷한 압력으로 빨게 해주는 건가? 일단은 장바구니에 담아놨으니까. 비타스틱은 굉장히 많이들 하네요. 니코틴 없는 금연, 피우는 대용량 비타민 스틱 보조제, 비타 킹콩. 금연을 시작하면 입이 심심하고 답답해. 뭔가 대체제는 있어야겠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회용 전자담배 같은 느낌인가 보다. 연무량. 어, 담배 같은데? 니코틴이 비타스틱 같은 경우에는 소량의 니코틴이 들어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니코틴 대신 비타민을 흡입하는 것도 알겠는데 니코틴이 아예 없을까? 일단 요 비타 요것도 일단 담아보자. 비타민 담배 많이들 얘기할 테니까 한, 하나쯤은 하고. 비리 베르떼 anti-smoking 금연 보조제. 이건 파이프 같은 건데 원, 투, 쓰리가 있네요. 와, 얘는 뭐야? 담배를 꽂아갖고 진짜 피는 거네. 요런 식으로 담배에다 꽂아가지고 필터에 필터를 해주는 제품이네요, 얘도. 아, 근데 이거는 진짜로 담배를 여기다 꽂아서 담배를 피워야 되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연 스틱, 담배 대신 금연 스틱 파이프 보조제. 식약처 인증을 받아야 된다고? 이런 거 비타타임, 그래 이런 거. 이거 식약처 허가래. 이거는 엔드퍼프 흡연 습관 개선 보조제. 이거 아까랑 똑같은 저거네? 아까 처음 해본 거랑. 이건 아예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은 액상인 거죠, 엔드퍼프가. 무니코틴 액상, 안전한 제조시설, 검증 완료, 프리미엄, 이런 것들이 소비자를 현혹시키는 말들이다. 근데 얘는 의약외품으로 식약처의 허가를 받은 무니코틴 액상이다. 식약처 허가를 받았다는 게 더 좋겠지. 엔드퍼프 액상만 사서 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나 전, 전담 있으니까. 엔드퍼프 액상 있네. 한 통에 얼마입니까? 이만 오천 원? 비싼데? 씨. 나 전담 액상 한 통에 만 원짜리 피는데. 멘솔 향이고. 금연껌은 뭘로 끊어 짤 각이네요. 금연껌도 끊기가 힘들다는데. <laughs> 디바이스 하나, 용액 하나. 이게 보니까 디바이스들이 이것저것 다른 걸 봐서 그냥 전담 전담 기계에다가 이 액상만 놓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이 액상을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드퍼프 이 액상을. 호환 될 거예요 아마. 엔드퍼프 전자담배 기기 호환. 엔드퍼프 액상 다른 전자담배 기기 사용 가능한가요? 네, 쌉 가능해요. <laughs> 네, 엔드퍼프는 액상 이름이고 패키지에 있는 제품 역시 일반 입호흡 기기입니다. 엔드퍼프 액상은 일반적으로 전자담배 액상과 비슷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laughs> 전자담배 기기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액상만 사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무니코틴 액상은 도움 되긴 할 것 같다. 엔드퍼프가 워낙 많이 나와갖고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진짜 비타스틱 아니야? 아이스민트. 이거 일단 다 장바구니에 일단 담아놓을게요. 그래서 제가 좀 추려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비타스틱 예, 예전에 한때 유튜브 초창기에 되게 유명했어. 어, 니코틴 캔디가 있다. 근데 이거 저기 인증 같은 거 받은 건가? 수입 상품인데 캔디가 열 개 들어있는 게, 아, 열 통이 삼만 구천팔백 원. 어, 그러면 괜찮은데? 독일 거래요. 독일의 기술력. 독일 국기가 있는데 여기? 넘버원 해가지고. 먹는 건 좀 위험해요? 풀몰 니코틴 캔디.
무설탕 민트 캔디. 좀 유명하긴 한 것 같은데? 근데 약국에서 사는 게, 약국에선 근데 니코틴 껌은 파는데 니코틴 캔디는 잘 안 팔더라고. 이 복스는 엄청 많이 보이네. 이게 진짜 일반적인 그 금연초죠, 금연초. 와, 금연초가 맨솔 맛도 있어? 이걸 못 끊겠는데? 그러니까 아까 채팅으로 올라온 것 중에 배우 신현준님이 니코틴 껌을 못 끊는다는 이야기 했었잖아요. 제가 아는 분, 건너 건너 아는 분이 연초는 끊었어. 금연초를 못 끊어. 불 붙여서 피는 건 똑같아. 금연초를 못 끊어. 냄새는 나지만 나름 금연하기 편할 듯. 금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다음 금연초. <laughs> 금연에 도전할 만한 금연초입니다. 괜춘. 금연초도 사용해볼까? 금연초는 근데 진짜 담배 피는 거잖아. 담배는 아니겠지. 니코틴은 없겠죠. 그리고 되게 빨 때 되게 허하게 가볍게 빨리지 않나? 금연초도 연기 먹는 거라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은 전담 액상 이상으로 가진 맙시다. 전담은 지금도 피고 있으니까. 요 정도 보고 알리익스프레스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금연용품. 이건 뭐야? 광선검이야? 이건 라이터인데? 라이터를 파는데요? 금연용품이 아니고? 담배 폭발 팝스. 이게 뭐지? 아, 담배 필터에다 이걸 놓고 터트려서 피면은 더 맛있, 맛있다. <laughs> 아, 그러네. 담배에다가, 담배에다가 이거 구슬 놓고 그거네. 담배 안에 구슬 들어있어서 터트리는 담배들이 있단 말이에요. 더 맛있게 필 수 있게 도와준다. 아, 이거 금연용품이 아니잖아. 이거는 담배를 더 맛있게 필 수 있게 도와주는 거네. 담배 캡슐이네. 아, 알리에서 금연용품 많다면서. 나무 담배 분쇄기. 이건 뭐야? 이게 뭐지? 이거 뭐 하는 걸까요? 비슷한 것 같은데? 담배를 비벼 끄나? 그게 뭐 하는 거지? 그라인더라고? 이거 수제 담배 같은 거 만들 때 도움 주는 건가? 뭔지 모르겠네요. 담배 분쇄기가 많어. 자, 정직한 금속 V자형 스프링. 아, 이거 C가 끝에 자르는 거. 아, C가 커터. C가는 잘라야지 필 수 있잖아요. 이것도 담배를 맛있게 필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laughs> 자, 과연 금연용품이 있을지. 라이터는 많이 파네. 아우, 담배를 맛있게 필 수 있게 도와주는 것들이 많네요. <laughs> 담배 케이스도 있고. 금연으로 검색하면 나와요? 아, 파이프 이런 데서 파는 거구나. 찜질기는 이거 뭔 상관이야. 광고가 뜨긴 했는데 찜질기는 이거 뭔 상관이야. 복스 니코제로. 알리에서 살 수 있는 것 중에 좀 괜찮은 거. 이건 뭐야? 손가락이 욕을 하고 있는데 라이터야? <laughs> 라이터를 들고 다녀. 담배 피고 싶을 때 라이터 불을 탁 켜면은 이게 올라오는 거야. <laughs> 아이, 개 쓸데없는데 웃기네 이거. 에이씨, 불은 무슨 불이냐, 이거나 먹어라 하고선 손가락 욕하는 거. 이래도 피겠나? 뭐 그런 느낌이죠. 티침은 뭐야? 티침? 금연침, 수지침이래. 와, 뭐야 뭐야? 이걸 어디다가 어디다가 껴? 혈자리 자극을 위한 의료용 접착식 침. 어, 이런 거는 함부로 써서는 큰일 날 것 같은데요? 압정같이 생겼는데 이거? 알리에서 뭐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본 거는 좀 다른 건가요? 자, no smoking 이런 거, 이런 걸 금연용품이라고 할 수 있나? 에센셜 오일을 위한 아로마 테라피 흡입. 이거 향기를 흡입하는 거네. 아까 저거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아까 그 맨솔을 흡입하는 거랑. 이것도 향을 빨아들이는 거잖아. 금연을 빙자해서 쓰면 안 될 것 같은 도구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아니 그러니까 무니코틴 천연 허브 담배. 금연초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금연 파이프는 그냥 국내에서 주문해서 어차피 여기서 수입해서 파는 거겠지만 목걸이 비슷한 거고, 뭔가 조금 특이해 보이면서 써도 해가 가해지지 않겠다 싶은 것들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요 정도인 것 같네. 와, 이거 뭐야? 원통형 조각 서라운드 황동 휴대용 크리에이티브 등유 라이터. 아, 라이터! 아, 담배를 맛있게 필 수 있게 도와주는 라이터. 액세서리가 굉장히 많네요. 담배 피기 좋은 제품이 굉장히 많네요. <laughs> 쿠팡에서 보자. 니코틴 제로, 특허받은 무니코틴 집중력 향상 조, 카페인 졸음 방지 스틱. 카페인 스틱인가봐 이거는. 졸릴 때. 아, 하기사 이게 담배를 피면은 피다가 끊으면은 금단현상 중에 하나가 몽롱하면서 졸려. 굉장히 졸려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해주는 제품인 것 같은데 이거 식약처 허가 받은 건가? 니코틴 제로 카페인 스틱 약국에 입점했대요. 아, 그러네. 졸음 스틱. 특허청에 특허는 등록했는데 검증된 원료를 사용해서 엘지생활건강 제조한 글리세린과 에스케이피아이씨 글로벌에서 제작한 프로필렌 글리콜 에이피 졸음 스틱. 근데 얘, 얘는 식약처 허가를 받은 게 아니고 특허청에 특허 등록을 했는데 판매 인증된 허가된 정식 업체입니다. 식물성 글리세린, 프로필렌 글리콜 향료, 카페인이 있대요. 이십 밀리그램. 카페인 중독, 그러니까 니코틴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카페인은 안 되지. 바이탈 스틱, 아이스 블루 맛인가봐요. 이것도 결국에는 근데 글리세린 있는 거 봐서 전자담배 저거잖아. 액상형. 다 비슷비슷한 느낌이구나. 비타민 담배 있고. 이건 뭐야? 스모크 블리스, 가족을 위한 배려템, 연기 흡입기, 담배 흡연기를 사용했, 뭐야? 담배 흡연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영상입니다. 그냥 담배 피는 거고. 아, 담배를 빤 다음에 저걸로 뱉으면은 연기가 안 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밖에서도 안에서도 연기 없는 흡연 생활. <laughs> 이제 눈치 보지 마세요. 어디서든 담배 피세요. 이거네. <laughs> 금연용품이 아니었네요, 이거는. 아, 별의 별게 다 나온다. 그러니까 연기를 없애주는, 입구로 내뿜으면 마법처럼 연기가 싹 없어진다. 흡연을 권장하는 <laughs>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아, 목캔디. 목캔디도 사와야겠다. 호울스. 그래, 이거 이거 아이스 블라스트 이거 짱이야. 생각나온 김에. 그 웬만한 금연으로 유명한 거는 사무실에 이미 있, 있어요. 어. 이게 목구멍이랑 콧구멍까지 시원해져가지고 담배 그 필 때 그 연기가 막 이렇게 이렇게 나고 들어갔다 나갔다 막 이 느낌을 살짝 부족하지만 약간 채워주는 느낌이 들어요. 어? 이거 그거다. 이거 동남아 가면은 그 코 스틱 꼽고서 마약처럼 이렇게 하는 거 있어. 그거다. 어, 이거, 이거 금연에 좀 도움 돼. 이건 장바구니 담아야겠다. 그러니까 약간 뚜껑을 열면은 콧구멍에 이걸 집어넣게끔 돼 있어요. 콧구멍에다가 앞에다 이렇게 쑤셔놓고서 이렇게 들여 마셔. 그러면은 머리가 맑아져. 그래, 여기 이거를 콧구멍에 집어넣고. 야둠, 야둠이라고 불러 이거를. 야돔 아로마 스틱. 이건 뭐야? 휴대용 재떨이 담배 커버. 아, 이거를 끼우고 담배를 피면은 재가 알아서 일로 떨어지나? 야, 신기한 거 별거 다. 이걸 살 건 아닌데, 아, 이걸 끼운 상태에서 담배를 펴? 아, 그럼 차 같은 데서 담배 필 때 재 안 떨어도 되고. 와, 아, 이게 지금 왜, 왜 보고 있는 거지? 금연용품인데? 아, 근데 신기하긴 하다. 별에 별게 다 있네요. 현혹되지 마세요. 안 사, 안 사, 안 사. 다 어디서 한 번씩 본 것 같습니다. 이퓸 이거 그거 아니야? 먹는 향수로 한때 광고 겁나 했던 거 에스엔에스에서? 그래, 먹는 향수. 이거를 입안에서 터트리면은 입안에 향이 확 퍼지는 그거. 장난감 가짜 담배. 아, 요 정도인 것 같네요. 이제 뭐가 새로운 게 안 나와. 이제 무니코틴 액상 나오기 시작했어. 이것도 그거다. <laughs> 필터가 있어. 그래갖고 이게 뭐냐, 담배 연기를 안 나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파트에서도 편하게 담배 펴라. 여기에다가 담배를 불 붙여서 꽂아놓고 담배를 빨어. 빤 다음에 이 위쪽으로 여기로 뱉어. 하고 뱉어. 그러면은 필터가 걸러줘가지고 연기가 없어져. 실내 흡연기. 아, 진짜 별에 별게 다 나온다니까. 사진처럼 아파트 베란다에서 사용 중입니다. 공동 주거생활에서 피해를 줄이고자 구입했고 사용기 써보려 합니다. 담배 연기는 사용자 숙련도에 따라 구십오 퍼센트는 걸러줍니다. 윗집 아랫집 등 피해 안 갈 정도로 확실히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냄새가 안 가진 않을 것 같아요. 연기는 없애주는데 냄새가 안, 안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 이거 뭐, 뭐 아무튼 이런 제품도 있다. 아, 졸음 번쩍검 이것도 꽤 맵잖아. 그래, 이런 것도 괜찮지. 아, 거기다가 이거는 저것도 있구나. 타우린 들어있어가지고 피로회복같이 되는구나. <laughs> 그래서 아, 이 몽롱한 금단현상이 올라오고 있는 이 증상을 좀 줄여줄 수 있구나. 어, 이거 재밌네. 센 거, 매운 거. 아, 여기까지 쇼핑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더 새로운 게 안 나오네요. 아, 금연의 길은 멀고도 험한 것 같습니다. 그래, 어차피 제 목표는 어쨌든 올해 안에 완전히 담배를 끊기기 때문에 이왕에 끊는 거 올해 안에는 끊을 수 있기를 <laughs> 바라봅니다.